마크 맞어?
어디 가는지 말해주세요.
오늘 짝퉁에서 페이크 프로덕트 시장 가는데 가서 확실하게 네고를 해서 건져 올리겠습니다.
화팅!
네고!
화팅!
오늘 네고로 파이팅 합시다.
그래.
하나 둘 셋 하면 네고 하면서 올립시다. 하나 둘 셋, 네고!
하나, 둘, 셋, 네고!
<laughs>
이렇게 마블링 돼가지고 되게 호랑이 무늬처럼 돼 있는 거.
이따가
너무 비싸. 너무 엄청 사는 거 비싼데 너무 안 해가지고. 이거요?
아, 谢谢.
바이바이.
谢谢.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물 조심해, 물 조심해.
<laughs>
제가 오늘 꼭 건지겠습니다.
화팅, 화팅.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야, 너무 럭셔리해졌는데, 짝퉁시장이?
스타벅스 있다.
진짜? 그렇네.
우리 진짜 이렇게 마스크하고 가니까 되게 비장한 것 같지 않아?
발렌시아가 사게?
나 너무 안 돼, 그치?
난 잘 모른다니까.
붙어있는 거야, 그건.
그거 얼마야?
你要什么样子的呀？
2,000원이잖아, 거의.
可以。
아, 살 것 같다.
됐어?
어. 근데 아까 고야도 보니까 깎을 수는 있는데,
3개 500원이면 살만한 것 같아.
아, 나 더 깎고 싶어. 응?
맛있겠다, 이거.
야, 차오멘 같은 거랑
처음엔 저기도 있어.
마라탕. 마라탕 먹고 싶어. 야, 이면도 맛있는데. 와. 现在自己做的。
现在一会就包的拿出来，一会包的时候我。
아, 대박이다.
아, 면이랑 마라탕.
근데 지금 만들고 있어. 저희가 만두를 시켰는데 지금 즉석으로 만들어주고 있어요. <laughs> 대박이지? 와, 진짜 중국의 진짜 마라탕입니다.
너무 맛있겠다.
중국은 마라탕에 마장을 뿌려줘요. 원래 마장을 뿌려줘야 되는데 한국에서 안 뿌려주더라고요. 진짜 중국인 그 뭐지? 중국인 막 그 일하는 아줌마가 해주는 만두 같아. 딱.
아, 아이가 해준 말.
아이가 해주는 만두 같아.
근데 고추가 완전 맛있어.
보인다.
장난 아니죠? 와, 내 사이즈 귀엽다.
근데 나중 것 같아.
아이고,
근데 나도 이거 사고 싶다. 근데 이건 진짜 짭 진짜 많겠다.
원래 많아, 이건.
야, 그냥 이거 나 저거 너무 예쁘다. 저거 보자. 야, 이거 개 예쁘다.
화장품 진짜 예뻐, 요즘에.
너무 예쁘지 않아?
아, 이건 별로.
没有。所以你给我那个妹妹没有加个价吗？一样。
那你给我加一点吧。
다 샀어.
저희 운동화 사고 다 명품적으로 거듭났어요.
<laughs>
<laughs>
가자.
4시간
4시간 있었어.
저희가 4시간 동안 지금 4명의 모든 가방을 샀습니다.
명품을
가자.
너무 이뻐요. 마음에 듭니다.
<laughs>
이거 비가 많이 오나 봐.
와, 비가 많이 오네, 진짜?
아니요.
이거, 야, 이거 너가 들어라. 나 땡긴 거 못하니까.
숙소에 돌아가서 짐을 놓고 산리툰이라고 어제 밤에 갔던 곳에 가서 쇼핑 좀 더 하고 이번엔 진품 쇼핑하고 <laughs> 저녁을 먹을까 합니다.
쌀리튼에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배고파!
배고파. 택시 타러 보고.
진짜 무슨 입을 너무 털어가지고 너무 배고파.
아, 연어는 고생했어.
가자.
오늘 야, 오늘 저녁 그럼 연어가 먹고 싶으면 먹자.
짝퉁의 연어.
먹고 싶은 게 딱히 없어, 근데 지금.
야, 여기 거의 관광 버스가 그냥 들어와서.
뭔가 버스가 오니까 어느 순간 사람이 확 많아졌어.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막 약간 흔들고 되게 거세졌던 거야.
지금 저희 택시가 아예 안 잡혀요. 지금 베이징은 약간 저녁 시간이 되면은 아예 안 잡혀서 推车라고 그런 우버 같은 아저씨들이 택시를 호객행위해서 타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60他给了少了60没法去，那个都对头，我要是我就说，啊，没法去，要有法去，我在从那边转嘛，往那边走走的，我不在这转，你边转我往那边走，60走吧。
대단한 연어.
밀당남.
不去不去不去，
我没有钱。
到了到了，很到了，很到了，很到了，
10달러 10,000원이야.
很到了不就60吗？
야, 안 잡히지, 안 잡히지.
没法去，不是太多太多，你要去东西要去东西。
아니야, 올 거야. 야,
谢谢，谢谢。 택시가 너무 안 잡혀서 저희가 推车를 타는데 진짜 흥정만 지금 한 15분째 하고 가는 것 같아요. 아저씨가 많이 안 깎아줬어요. 15원 거리를 지금 55원에 가려고 합니다.
시간이 아까워.
车这么好，啊？
1,000원 받도록 가자.
好什么？
特别好。
我的车我擦的干净，
<laughs>
所以说这是钱多，谁坐我的车都喜欢坐我的车。
살쟁인데요. 되게 많이 났지.
嗯？
你们韩国很有钱，
不，我们韩国人没有钱，我们中国人有钱啊。
哈哈哈！
<laughs>
你不会找个男朋友找中国的，找个有钱的，开兰博基尼的，
好的，<laughs> 好，
야, 다. 야, 어떻게
可以吗？
啊，可以。
돌아간다며.
我没有女朋友，明天你给我当女朋友吧，好吧？
<laughs> 你还没结婚啊？
啊，对，
还没结婚？为什么？
没有，
<laughs> 打的去的话，大概多少钱？
150吧。
250？那么贵。
对，
长的时候，机场，哦，在天安门去机场，大概哇
上机场，哎，啊，268，260，280。
숙소에서
와 진짜 비싸.
아, 特别可爱，可爱。 <laughs> 再见. 아, 귀여워. 진짜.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나가려고요. 너무 오늘 진짜 엄청 피곤해가지고 친구들 가방까지 다 흥정을 해주느냐고 완전 기가 다 빠져서 너무 너무 피곤해요.
구찌벨트 할까, 나도? 예?
지금은 가서 중국 요리를 먹고 그 다음에 또 쇼핑하러 가요. 이번에는 짝퉁시장이 아니라 진퉁시장.
진퉁시장.
진퉁시장이 아니라 백화점에 구경하고, 왜 그러냐면 중국에 한국에 없는 브랜드들이 꽤 있어서 구경도 하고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맥주도 한 잔 하려고, 네, 이제 지금 준비를 다 해가지고 가려고요. 내일이면 벌써 한국에 가요. 내일 벌써 한국 간다는 게 너무 웃기긴 하다. 그치?
괜찮아.
다 입었니? 응. 짝퉁 구찌.
야, 이거 너무 공개적으로 하는 거 아니냐?
짝퉁 구찌.
그러니까 저는 진퉁이에요.
안 보여, 너.
저도요.
저도 다 짝퉁 구찌 벨트를 하고.
전 면세에서 샀답니다. 나 다 알아.
관심 없어.
도시의 연한테 관심 있지.
진짜 여기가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어.
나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나가자.
하루에 5만 원, 아니 이틀에 5만 원이라니. 그쵸?
뭐야, 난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디서 나오지 않는데?
아, 원래 먹지 않아, 근데 중국 사람들은?
맞아.
그치?
일단 쇼핑할 거라서.
야, 아니 또 한 개 안 먹었다. 땅땅하니까 되게 그러니까. 전에 나 피하다 너 중국 사람들 저렇게 빨리 시켜.
같이 먹어.
약간 그거 같은데? 잠실 일스?
일치.
1달러짜리 하나 꺼내야겠다. 중국어로 뭐야?
간다.
따, 아, 클 대자.
간다.
은따.
싸니까. 폴리스타 이렇게 먹고.
여기도?
약간 360도 알지? 드라마에서. <laughs>
그거 같아. VR, VR.
빈티지도 있다.
여기 진짜 큰 거 같아. 맥인가? <laughs> 영신아. 가지마! 어? 뭐가 있어?
아사다마오 거 아니야?
어?
아사다마오 되게 좋아하잖아, 저 브랜드.
아, 진짜?
어.
앞장서는 거나.
3층 셀로.
너무 힘들어.
아, 진짜 발 아프다.
아, 힘들어요.
빨리 발 마사지 받고 싶어.
배 나온 것 봐.
그런가 보다.
냄새가.
응.
来，这边请。
좋다. 약간 그 냄새 나네. 한증막 냄새?
응.
응.
对，你们我以前来过吗？
아,
以前来过吗？
我们租
没过。做什么项目？
两。
做猪粮。
嗯，三个人。
三个人。
아직 시작 안 했어.
<laughs>
또 더 받고 싶은데.
하나. 이 정도만 할게. 얼굴 안 보여, 너네. 얼굴 안 보여.
마라 육포랑 타로.
이건 타로파이입니다.
아, 매울 것 같아.
안 매워.
근데 향이 좀 강해.
내가 안 해도 열심히 하네, 지금.
가라.
건아야.
야, 타로파이는 안에가 보라색이야.
샹위파이.
야, 내가 이거를 주문을 못 해가지고 이미지가 패널에 나오는 거야 가지고 진짜 병신처럼 이, 얼, 약간 타로 파이 이런 거야. 빠이 빠이 이런 거야. 이러니까 그 사람이 막 이거 다 해가지고 앞에 보니까 또 메뉴판이 조그만 게 있더라고.
어때 맛?
되게 맛있어 진짜. 맛있더라 진짜.
하나 더 먹자 내일.
진짜 운 좋았던 게 내가 거기 9시, 10시 마감인데 9시 한 50분에 간 거야. 딱 보고 왓슨스 딱 갔다가 오니까 문 닫았더라고 맥도날드가.
얼마야? 얼마야?
근데 내일 하나 더 먹자.
12개에서 2개에 10.10인가 10. 얼마야.
공항에 있어?
원래 두 개에 8원이었는데 올랐나 보다. 원래 항상 이게 1+1이거든, 이거는. 한국에서는.
아, 그래?
1+1이라서 두 개,
한국에서는? <laughs>
두 개.